존경하는 국민과 당원 여러분, 우리 국민의힘의 전당대회가 있어서는 안 될 의혹들로 얼룩지고 있습니다. 이번 전당대회는 당의 비정상 상태를 정상화시키는 당원들의 축제이어야 하고 내년 총선 승리를 위한 교두보가 되어야 합니다. 그러나 김기현 후보의 울산 땅 투기 의혹이 터져나오면서 역대 가장 혼탁한 전당대회가 되고 말았습니다. 이대로라면 우리는 또 한 번 큰 위기에 빠지고 말 것입니다. 당은 분열하게 되고 대통령께 큰 짐을 지우게 될 것입니다. 결국 우리는 내년 총선에서 패배하고 윤석열 정부를 지켜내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지금 우리는 단호한 원칙을 세워 이 위기를 멈춰야 합니다. 이에 저희 두 사람은 당을 위한 충정으로 다음의 사항에 합의했습니다.
첫째, 김기현 후보의 울산 땅 투기 의혹과 대통령실 행정관 선거 개입 의혹은 전당대회가 끝난 후라도 반드시 진실이 규명되어야 됩니다. 이 두 사건은 우리 당의 도덕성과 윤석열 정부의 공정성에 직결됩니다. 따라서 이번 전당대회가 끝나더라도 당 차원에서 이 두 사건의 진실은 반드시 규명해야 합니다. 그것만이 당의 분열을 수습하고 내년 총선의 승리를 이룰 수 있는 길입니다.
둘째, 김기현 후보는 이 두 사건에 대한 책임을 지고 즉각 사퇴해야 합니다. 김기현 후보는 울산 땅 투기 의혹의 장본인임에도 지금까지 거짓된 변명과 회피로 일관했습니다. 이미 김기현 후보는 국민의 힘을 대표할 자격을 상실했습니다. 김기현 후보는 즉각 사퇴해서 대통령의 정치적 부담을 덜어드려야 합니다.
이번이 최후 통첩입니다. 오늘 바로 사퇴하십시오. 만약 사퇴하지 않는다면 이번 전당대회 경선 과정에서 일어난 불법 선거와 대통령실 행정관의 전당대회 개입에 대하여 모든 증거들을 가지고 함께 싸울 것입니다. 우리 당의 도덕성을 바로잡고 내년 총선의 수도권 승리를 위해서 함께 힘을 모을 것입니다. 고맙습니다.
국민의힘 당대표 선출이 이틀 앞으로 다가온 상황에서 대통령실의 선거 개입 의혹이 막판 쟁점으로 다시 떠오르고 있습니다. 대통령실 행정관이 국민의힘 당원에게 김기현 후보의 홍보글을 퍼뜨려 달라고 했다는 언론 보도와 함께 음성 녹취까지 공개가 됐는데요. 경쟁 후보들은 공무원의 선거 중립 의무를 위반했다면서 일제히 비판했고 김 후보는 사실관계를 파악해보겠다고 말했습니다. 조희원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경향신문은 대통령실 시민사회수석실 행정관의 음성 녹취를 홈페이지에 공개했습니다.
전당대회도 별로 안 남고 그래서 이제 저희 뭐 김기현 대표 뭐 그런 방이 하나 있는데 거기 뭐 컨텐츠 올라 있으면 뭐 그런 것도 좀 봐주시고.
상대방은 국민의힘의 한 당원, 단톡방에 부를 테니 거기 올라오는 김기현 후보 홍보글을 퍼뜨려달라고 부탁하는 내용입니다.
전파하실 방 있으면 전파도 좀 해주시고 그러십사. 예, 그래서 방인데 좀 초청을 드려도 될까요?
이미 대통령실 행정관들이 들어있던 단체 대화방에서 김기현 지지, 안철수 비판글이 공유된 걸로 드러나 대통령실 개입 의혹이 촉발된 상황. 이번엔 대통령실 행정관이 직접 김 후보 띄우기에 나선 정황이 포착된 겁니다. 대통령실과 대립각을 세우기 시작한 안철수 후보는 긴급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정당 민주주의를 훼손하고 헌법 제7조 공무원의 정치적 중립 의무를 정면으로 위반하는 중대한 범법 행위로서 매우 중대한 사안입니다.
안 후보 지지자들은 경찰 고발에 나섰습니다.
대통령께 도를 끼치는 행위를 막아내기 위함이기도 합니다.
천하람, 황교안 두 후보는 김기현 후보를 정조준했습니다.
대통령실에서 김기현 후보가 얼마나 못 믿어오면은 저렇게까지 하겠습니까? 쉽게 얘기하면 대통령실로 하여금 범죄 행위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밀어넣은 겁니다.
저는 김기현 후보에게 책임이 있다고 봐요.
네.
사람들을 뭐 여기저기서 막 끌어모으다 보니까 이런 부작용도 생기게 된 것입니다.
김기현 후보는 사실 확인이 먼저라는 원론적인 입장만 내놨습니다.
그 사실관계가 어떤지에 대해서 제가 자세히 잘 모르기 때문에 뭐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입장이 아직은 아니라고.
대통령실 관계자는 시민사회수석실은 시민소통이 일상 업무라면서도 특정 후보 홍보 행위를 했는지는 알아보겠다고 답했습니다. 국민의힘 선관위도 공무원 의무 위반에 대한 제재는 소관 업무가 아니라고 밝혔습니다. MBC뉴스 조희원입니다.